보증금 1억의 야외 대형 수영장과 겨울에도 사용 가능한 개별 수영장을 가지고 있는 가평 풀빌라임대. 안녕하세요. 펜션포인트 공인중개사 조남석입니다. 이번에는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풀빌라 임대입니다. 신축한 지 2년 밖에 되지 않은 신축 풀빌라입니다. 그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51476, 지역 경기도 가평군 북면, 보증금 1억, 월세 850만원, 객실 총 4실, 골프장도 보유 중으로 손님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카페도 운영 중이라 별도의 수입이 있는 풀빌라입니다. 정식 숙박업으로 등록되어 있어 권리상의 문제도 없는 물건입니다. 무엇보다 이 풀빌라의 최고의 장점은 신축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아 모든 시설과 내부의 인테리어가 너무나도 깨끗하다는 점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상세 내역을 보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물건을 보실 수 있습니다.